저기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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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시간 있으신가요?
와, 남자 3명한테 동시에 불리는 김누야. 클래스 오지네.
헐! 마이크 언제부터 안 나왔어? 소름 끼친다. 다시 갈게요.
저기요.
아, 네? 저요?
시간 있으시면 저랑 술 한잔 하실래요?
죄송합니다. 저 친구들끼리 놀러 와가지고. 아, <laughs> 죄송해요.
어, 자기야, 예쁘다.
아, 대답할 수 있거든? 아, 빨리 날 꼬셔봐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. 혹시 연예인에 관심 없으신가요? 그쪽이 너무 이쁘셔서 말 걸어봤어요.
죄송한데 저 소속이 있어가지고. 아, 죄송해요. 제가 미추 소속이어가지고 문의는 DM으로 부탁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
언니, 언니 저 밥 사주면 안 돼요?
아, 제가요? 언니예요? <laughs>
머리가 세 개이신 것 같아서 저도 취향은 아니에요. 수고하십시오.
진짜. 그쪽도 제 취향 아니시거든요?
저기요! 너무 이쁘시네요. 같이 합석하실래요?
아, 계속 그러시면 좀. 아, 난 진짜 괜찮은데 너네 괜찮네.
저기요, 아까부터 혼잣말 하고 계신데 바다가 아니라 병원에 가보시는 게 어떤가요?
남자 별로 관심
관상이 좋으시네요. 제가 좋은 말씀 드리고 싶은데 잠시만 시간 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어떤 말씀이에요? 근데 친구들이 괜찮다고 해서 혹시 몇 분이신데요? 몇 분이서 오셨어요? 너네 여자 진짜 못 꼬시는구나?
덕이 너무 이뻐서 그런 게 저희 고기 먹으러 가실래요?
아, 고기요?
아, 혹시 이 동네 맛집 아세요? 잘하거든요?
맛집 많은 곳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? 제가 또 고기 하나는 잘 굽거든요.
아, 진짜? 그럼 우리 다 같이 가면 되겠다. 아까 저분이 고기 사준다 그랬거든요. 그럼 고기 잘 구우시니까 고기 사주신다는 분이랑 구우신다는 분이랑 우리 다 같이 가요. 와, 제가 진짜 먹는 건 진짜 맛있게 잘 먹거든요. <gasps> 와, 그럼 우린 진짜 환상.
저 갑자기 급하게 용무가 생겨서 실례 좀 할게요.
아, 아니 그러면 그냥 카드만 주고 가시면 되는데. 카드만 주고 가시면.
빠이!